이거 일 층에 있는 거 아니에요? 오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십 개월 돼 있더라고요.
배달하시는 분들 뽑으셨다는
아니요, 아니요.
편의점에 대표 메뉴가 따로 있어.
삼각김밥?
담배.
요거트 요푸치노라고 하나.
영업하신 지가
오 년째. 편의점의 대표 메뉴는 음료라는데? 사이다 아이스.
정보 공개서라고.
모든 브랜드에 대해서 기업 비밀에 해당하는 정보를 제외하고는 등록하도록 돼 있거든요.
솔직히 그렇게 부모님이 하시던 걸 제가 <laughs>
요즘의 고민은?
잘 안 돼서 고민이죠. 플러스 원 뭐 행사 막 대세잖아요. 지원이 없어요.
협력하고 협상할 수 있도록 지금 가맹사업법에서는 그게 들어가 있긴 하거든요. 이런 거에 대해서 협상을 하시는 것도 조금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저런 것도 광고 판촉에 포함되는 거 아닌가요?
다 시행한 다음에 내역이나 얼마나 사용했다는 걸 이제 가맹점주에게 알리도록 규정해놨고 이걸 좀 시행하고 있거든요.
광고 판촉이요? 전 전혀 모르겠는데.
장사를 중간에 올 때마다 말씀해 주시면 바로 저희가 감사합니다.
어려운 게 있으면 공정위에 바라는 점 있어요?
정의로워야겠죠. <laughs> 이 정부 들어서 공정위가 최고인 것 같아요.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좀 어려우신 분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쉽지 않은 일이란 거는 꼭 말씀드리고, 뭘 하든 유행에 따르지 않고 장인은 되지 못해도 장인 정신으로.
혹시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뭐
궁금한 거는 특별히.
안녕하세요.
촬영하는 거였나요?
아니, 어떤 게 가장 맛있어요?
프라이드 반, 양념 반.
그걸 고민 말씀해 주세요.
네. 배달앱 많이 쓰시잖아요. 이게 큰 업체가 아니다 보니까 그러니까 지원율이 별로 없어요.
다른 가맹점 같은 이렇게 할인 이렇게 많이 넣어주는데
그렇죠. 다른데 어때요? 라고 여쭤보면은 너무 어려워요 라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세요. 다른 치킨집 얼마나 어려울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부당하게 이렇게 한다든가 이런 건 좀 없는 것 같아서 저희 공정거래위원회 말씀하실 수 있으니까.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걸로 이제 저희 미션은 마무리가 됐네요.
이달에 신제품을 한번 커피 콜드 하나 필요한데 이런 거 하나 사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죄송합니다. 영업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는지?
십오 년 칠월 달.
사 년차.
통신사 할인 큰 미끼 유인이 되는데
그렇죠. 그걸 안 하면은 안 되니까 이렇게 했는데 소비자들은 그게 그냥 당연한 권리로 생각하고 서비스를 별개로 생각을 하시거든요.
음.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인식이 부족하신 거죠.
이제 일종의 판촉 행사잖아요.
그렇죠. 저희가 안 한다고 했을 때 타격이 엄청 컸어요, 그때는.
아,
자발적으로 참여하면서도 동시에 참여 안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적인 구조가 있는 거네요, 그렇죠?
네. 네, 좀
이게 가맹점 영업하다 보면은 이런 점은
네. 처음보다는 매출이 반토막이 이제 난 상황에서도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인건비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아유.
자주 또 들려서 고객으로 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날이 어두워졌는데.
해가 졌어요.
새롭게 느꼈던 부분도 많고 특히 사장님들이 말씀하신 것 중에서도 아, 이 부분은 좀 미처 생각하지 못했다 이런 부분도 꽤 많아가지고 소중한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훌륭했습니다. 예.
가위가위보.
찜닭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어, 역시.
아, 등심이 있는데 그냥 가네요.
가위바위보.
아이고.
아이.
가위바위보. 치킨의 민족. 감사합니다.
아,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아.
아유, 치킨 하나 들고 가시면 되겠네요.
어? 어, 치킨 하나 더 있는데.
One plus one.